이 책에서 하고 싶은 이야기가 한마디입니다. 한 문장입니다. 책 제일 뒤에 있는 문장입니다. 어쩌면 좋은 사람들에 어울려 사는 것, 내가 더 좋은 사람이 되고 더 좋은 사람이 되어가는 나를 인식하는 것이야말로 삶의 의미일 줄입니다. 저도 나이가 한 61, 둘 되니까 돈하고 명예 생각을 많이 했었습니다. 근데 지금 와서 보니까 이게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 만족이 돈에 대한 만족이나 또 다른 명예에 대한 만족이 한 한 달 이상을 가기가 힘든 것 같아요. 근데 내가 저 멀리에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왔을 적에, 자부 형님이 저 멀리 오실 적에 제 마음은 설레기 시작합니다. 그 설레임 속에서 사는 게 삶의 의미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이상.